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무선 이동통신, 위성통신에서 위성통신, Satellite Communication 위주로 보겠습니다. 위성통신은 간혹 나와요. 많이 나오진 않고 간혹 나오는데 또 버릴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6G랑 해서 저궤도 위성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공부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선통신과 더불어서 위성통신은 정보통신의 최소한의 범위에서 학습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아래 기술을 충분히 학습하고 위성 궤도별 분류, 위성 자원에 대한 회선 할당 방식에 대한 구분을 명확히 해서 시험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 문제 1번 보면 위성통신에서 통신 방식에 따라 세 가지 방법을 쓰시오라고 해서 2010년, 18년 이렇게 나왔네요. 그래서 임의 위성 방식, 랜덤 위성 방식, 위상 위성 방식, phase, 그 다음에 정지 위성 방식이 되겠습니다. 예, 문제 2번 보면 위성통신에서 위성통신 궤도 조건에 따른 분류 방식 세 가지를 쓰시오라고 했는데요. 예, 일단 저궤도 위성, 중궤도 위성, 정지궤도 위성. 그래서 우리가 저궤도를 LEO, 중궤도를 MEO, 정지궤도를 GEO 혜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6G에서 쓰고 있는 건 LEO죠. 그래서 2000km 이하. MEO는 2만에서 3만 6천 정도고 약 GEO는 약 3만 6천이라고 쓰셔야 돼요. 3만 6천 km. 그래서 공정주기가 약 2시간 정도 되는 거죠. 이건 약 2시간 정도 되는 거고, 예, 그 다음에 MEO는 127에서 1440분, 그래서 1440분에서 약 24시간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coverage가 당연히 이쪽이 더 넓고요. GEO가 LEO는 수명이 짧습니다. 그래서 지연도 짧고 그러나 고속통신이 가능한 거고요. 그래서 주로 기상위성이라든지 이런 걸 쓰이는데 최근에 6G로 활용 예정이다. 그다음에 GPS는 MEO에 활용되고 있고 GEO는 방송통신, 군사 등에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GEO의 특징은 위성 수명이 길지만 지연도 커서 시간 오차가 편도로 약 120ms 정도 발생합니다. 예, 계속해서 문제 3번 국내 무궁화 위성 3호기 통신용 중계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주파수 밴드 두 가지 쓰시오라고 했는데요. 예전에 저희가 외우는 거 했죠. LX, CX, Q, K, K. 그래서 이걸 외우라고 했죠. 그래서 1에서 2, 2에서 4, 요게 지금 엑스맨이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주로 무궁화 위성에서 사용하는 거는 여기서 얘기했던 Ku band랑 Ka band가 되겠습니다. Ku band랑 Ka band. Ku band, Ka band 써주시고요. 그래서 uplink는 지구에서 위성으로 전송하는 게 uplink고 downlink는 위성에서 지구로 전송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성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보면은 지구로 가는 거, 이거를 우리가 downlink라고 하고요. 지구에서 위성으로 올리는 거를 uplink라고 합니다.
예, 밴드는 참조하시고요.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L, S, C, X, Q, K, Ka band잖아요. 1에서 2, 2에서 4, 4에서 8, 8에서 12, 12에서 이거 흐트러지기 때문에 1에서 2, 2에서 4에서 8, 8에서 12, 12에서 18, 에서 18에서 27, 27에서 40, 40에서 75 등으로 나가니까 이 밴드 한 번 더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문제 4번 위성통신에서 사용하는 다원 접속 방식, 다원 접속 방식을 회선 할당 방식 측면에서 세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그래서 고정 할당 항상 이게 PAMA라고 해서 Pre-Assignment Multiple Access, 요구 할당 방식에서 DAMA라고 해서 Demand Assignment Multiple Access, 임의 할당 방식에서 LAMA라고 해서 임의로 이제 끼워 넣는 방법이죠. 요렇게 물을 수도 있고요. PAMA, DAMA, LAMA를 두고 이걸 넣는 문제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PAMA는 고정 슬롯을 사전에 할당하여 사용하는 방식, LAMA는 전송 정보 발생 시 임의 슬롯으로 송신하는 방식, DAMA는 미사용하는 슬롯을 원하는 시간에 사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 아래 비교했고요. 제가 예전에 했던 강의 뒤에 추가해서 드리겠습니다. 위성 할당 방식은 밑에 보시는 것처럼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고정 할당 방식, fixed 방식, 요구 할당 방식, 그 다음에 랜덤 할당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위성 자원을 어떻게 쓰는 거기 때문에 위성 할당 방식은 위성 자원에 대한 할당 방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성 자원이 다 어떻게 보면 리소스잖아요. 그래서 이 위성 자원을 이렇게 고정해서 쓰는 방식이 고정 할당 방식, 이 자원을 요구했을 때 요구하는 부분을 이렇게 할당해 주는 방식, 그래서 이걸 요구 할당 방식이라고 하고, 랜덤 할당 방식은 그냥 빈 데로 아무데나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 내용을 잘 구분하셔야 되는데요. 채널 할당은 고정이고 예약이고 경쟁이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고, 채널 효율은 당연히 고정 할당이니까 낮고 요구 할당은 아무래도 높죠. 그렇지만 프로세싱 시간이 걸리는 거겠고, 랜덤 할당은 이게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채널 효율이 낮을 수도 있다. 지연 시간은 여기가 낮다. 지연 시간이 좀 낮은 거고, 여기 지연 시간이 매우 적다. 충돌 가능성 고정 할당이 없고 랜덤 할당은 충돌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죠. 그래서 주요 장점은 지구국에서 간단히 사용할 수 있고 채널 효율이 우수하고 지구 부하가 작을 수 있다. FDMA, TDMA, CDMA는 그림 참조하시고요. 4번 위성통신망의 회선 할당 방식으로 옳은 것은 위성통신 PAMA, DAMA, LAMA에서 여기 1번을 잡으셔야 될 것 같죠. PAMA가 없으면은 여기 LAMA나 DAMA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위성통신의 회선 할당 중 전송 정보가 발생한 즉시 임의 슬롯으로 송신하는 방식으로, 즉시 임의의 슬롯, 그래서 랜덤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임의 할당 방식, 랜덤 할당 방식으로 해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성통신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위성통신인데 뒤에서 계속 다룰 건데, 위성통신에는 크게 회선 할당 방식과 우리가 그 다음에 위성 다윈 접속 방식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위선에 회선을 할당한다. 회선을 할당한다. 위선에 다중 접속을 한다. 다중 접속을 한다. 자, 위선에 회선을 할당한다는 거는 어떻게 위성에 회선을 할당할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시간, 주파수, 그 다음에 우리가 CDMA 방식, 그 다음에 SDMA 방식. 시간은 이제 TDMA가 되는 거죠. 주파수는 FDMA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위성통신을 하기 위한 회선을 할당하는데 시간 기준으로 하냐, 주파수 기준으로 하냐, 또는 code division으로 하냐, 또는 공간 다중화 방식으로 하냐 라고 해서 크게 네 가지 방식으로 이게 구분이 되는 거고요. 위성의 그 다윈 접속을 하기 위한 방식이 크게 파마, 다마, 다마 방식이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자, 회선 할당하는 방식이랑 다윈 접속하는 방식이랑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내가 이제 접속을 하는데 여기는 위성에 대한 리소스를, 그래서 위성의 리소스가 이제 이게 리소스라고 보는 거죠. 자원이라고 보면은 위성 자원을 할당을 할 때 어떻게 할당을 하냐. 그래서 이거는 pre-assign multiple access라 그래서 pre-assign, 그래서 위성이 쓰고 있는 리소스가 이렇게 있다고 보면은 이제 여기 하얀색 부분이 만약에 안 쓰는 부분이라고 하면은 이 안 쓰는 부분에 대해서 pre-assign, 미리 예약을 하는 방식이에요. 미리 예약을 하는 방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랜덤 방식이 있고 이제 다이나믹 assign multiple access 방법인데, 이 pre-assign 방법 이외에 쓸 수 있는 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인데, 그리고 dynamic assign 방법은 리소스에 대해서 쓰고 있다, 쓰고 있다 또는 쓰고 있는 자원이 다시 이제 클리어가 되면 또 안 쓰고 있을 수도 있죠. 이러한 방법을 이제 계속 계산을 해서 최적의 자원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최적의 자원은 최적의 채널을, 그러니까 자원이 채널이죠. 최적의 채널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충돌은 발생을 할 가능성이 좀 적어요. 충돌 가능성은 적지만 processing 시간이 좀 필요한 거죠. Processing 시간이 필요한 거죠. 이게 이제 그 DAMA가 되는 거고, LAMA는 말 그대로 랜덤이에요. 그냥 끄여 넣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트래픽에 대한 여기 채널에 대해서 만약에 이렇게 다 차 있는데 비었다고 생각하면은 유휴 어떤 그 위성에 대해서 어떤 자원을 할당 받고자 하는 그 resource 또는 그 장비, 단말 등이 있으면은 먼저 온 사람이, 먼저 온 기기가 딱 이 채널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채널과 약간 그 동시간적으로 접속하는 다른 어떤 기기들이 있으면은 얘는 충돌 가능성이 충돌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크게 DAMA랑 LAMA의 차이점이에요. 그렇지만 LAMA는 빈 채널에 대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더 빠르게, 예, 효율보다 빠르게 채널을 할당할 수 있죠. 빠르게. 그러나 상대적으로 DAMA는 상대적으로 약간 빠르진 않지만 충돌 가능성을 최소화한 거죠. 최소한 거. 그래서 PAMA, DAMA, LAMA부터 이제 보면은 PAMA, DAMA, LAMA. 그래서 이거는 preassign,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이나믹, 랜덤 이 개념이 되는 거고요. 이 할당 방식, 자원을 할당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사전 할당 방식이죠. 사전. 다이나모, 이건 이제 요구시 할당하는 거고, 이것도 요구시 할당하지만 임의 접근, 그냥 수시로 들어오는 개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원을 잘 점유하는 방법에 대해서는요. 이거는 지속적으로 이제 점유가 가능한 거고, 이것이 다만은 전송된 다음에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가능한 건데, 여기도 전송된 후에 지속적으로 점유가 가능한 건데, 이거를 그 resource를 잡냐 못 잡냐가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시스템 구성은 preassign이 좀 상대적으로 단순한 거고요. 다만은 좀 어떠한 그 resource 자원을 그 계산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다소 복잡한 겁니다.
그 다음에 라마는 더 단순할 수 있죠. 그냥 빈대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연 발생 부분을 봐야 되죠. 지연 발생. 프리어사는 지연이 없죠. 당연히 할당하니까 지연이 없겠고, 다마는 지연이 가능하죠. 가능하지만, 예, 지연이, 왜냐면 이 프로세싱 시간을 어느 정도 할당해야 되기 때문에 지연이 약간 가능한 거고, 라마는 지연이 없어요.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지연이 없어요. 그렇지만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충돌이 날 수 있어요. 충돌. 충돌. 그래서 충돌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하면, 파마는 충돌 가능성이 없고, 다마도 거의 충돌 가능성이 없는 거고, 이 라마가 충돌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요런 그 특성으로 해서 요 세 개의 특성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돼요. 그 다음에 위성통신에서 앞서 말씀드린 회선 할당 방식은 크게 FDMA, TDMA, CDMA, SDMA가 있는데, 뭐 이제 기본적인 거라서 제가 간단히 하고 가면은 시간과 주파수에 대해서 주파수를 나눠서 쓰는 거, TDMA는 시간을 나눠서 쓰는 거, CDMA는 잘 아시는 것처럼 코드를 디비전해서 쓰는 거, 그 다음에 SDMA는 그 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기지국으로 치면은 여기 보은 기지국과 충남에 있는, 하나 기억이 나는데 기억이 안 나네. 기지국 두 개를 나눠서 수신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주파수가 메인이고 시간, 코드, 여기 보면 공간, 그래서 우리가 셀이라든지 섹터가 되는 거죠. 섹터가 되는 거고, 간섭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주파수에 대한 간섭은 다소 높죠. 다소 있을 수 있죠. 주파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시간에 대한 거기 때문에 간섭이 없고, 코드도 간섭이 없고, 공간도 간섭이 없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구성, TDMA나 이 FDMA가 좀 더 단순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이쪽이 약간 복잡, 여기다 복잡, 여기 단순, 이게 서로 상대적인 거예요. 상대적인 거 이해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간 동기 부분을 보면은 FDMA이기 때문에 동기가 필요 없죠. TDMA는 동기가 필요하죠. CDMA도 코드를 어느 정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동기가 좀 있어야 되는 거고, SDMA 동기가 필요가 없죠.
그 부분은 좀 애매한 부분인데 CDMA가 약간 세모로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CDMA가 code division이기 때문에 코드 맞추는 부분이 있고, 여기서 이제 좀 더 나가면 이제 guard band라는 거를 언급할 수가 있는데 guard band가 필요하죠. FDMA는 TDMA도 guard band가 필요하고 CDMA는 guard band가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 SDMA도 뭐 필요 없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이외에 좀 더 이제 한번 더 위성하면 언급되면서 우리가 좀 더 알아야 될 것들이 위성에 대한 그 주파수예요. 주파수. 그래서 크게 L밴드, S밴드, C밴드, X밴드, Q upper band, K밴드, KA밴드 이렇게 나눠져요. 그래서 L밴드 1에서 2GHz, S밴드 2에서 4GHz, C밴드 4에서 8GHz. 그래서 우리가 제가 X밴드라고 해서 여기서부터 약간 틀려지는 거죠. 그래서 8에서 12.5GHz, Q밴드 12.5에서 18GHz, K밴드 18기가에서 27GHz, K밴드 27기가에서 이제 40GHz가 이렇게 주파수가 할당됐어요. 외우기는 약간 쉬운데 X밴드에서부터 12.5가 나오고 Q밴드가 18기가, K밴드가 18에서 27기가, 27에서 40기가 이렇게 하면 되고, 그래서 이제 그 L밴드가 주로 이제 이동통신했어요. 이동통신용 가장 낮은 거 이동통신용이라고 보면 되고, 우리가 그 1.25기, 1.2기가 뭐 그 정도 보면 되고, S밴드는 위성의 감시용이에요. 그래서 S를 supervisor, 그래서 감시 채널이라고 이렇게 좀 이해를 하거나 암기를 하면 되고요. C밴드가 주로 이제 commercial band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commercial, 그래서 얘가 상업용 통신이에요. 상업용, commercial, COMMERICAL, commercial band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상업용으로 방송이라든지 통신을 하기 위한 대역이 C밴드다. 그 다음에 X밴드는 이제 X맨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군사용으로 민간이 쓰지 않는 군사용입니다. 군사용이고, 그 다음에 그 K밴드가 우리가 Q밴드 하기 전에, Q밴드가 우리가 얘기하는 위성통신이고, VSAT이라든지 SNG 방송이라든지 SNG 그 차량 이동용으로 해서 찍는 거 이걸로 쓰는 거고, K밴드는 이제 전에 다음에 밀리미터 할 때 언급을 하겠지만 이렇게 해서 저희가 20GHz, 60GHz, 180GHz가 주로 통신에 취약한 부분이에요. 그 중에 60GHz가 이제 산소가 많이 영향이 있고, 20기가나 180기가가 H2O에서 물의 영향을 많이 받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K밴드는 사용을 안 해요. K밴드는.
예, 사용을 안 하고 그 다음에 쓰는 게 이제 Ka-band라고 해서 얘는 위성이라든지 방송통신용으로 해서 Ku-band랑 Ka-band가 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서비스 이게 그 대역이 높기 때문에 화창한 날이나 맑은 날에는 Ka-band를 사용하고 기후 상태가 안 좋으면은 이제 Ku-band를 사용해서 서로 다이나믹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 밴드를 전체적으로 나눠놨어요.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